미국 제자교회와 연합교회를 대표하여 대한민국의 사드 배치에 대한 미국 정부의 결정을 철회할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이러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배치하는 것이 동북아시아의 영구적 평화를 증진하거나 보장하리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이러한 군사 행위는 오히려 북한의 심각한 군사적, 정치적 역작용을 불러일으키며 심지어 핵무기 개발 시도에 정당성을 부여할 것입니다.
주지하는 바와 같이 남한 정부와 미군이 사드 배치를 결정한 직후 북한은 또 한 번의 장거리 미사일 실험을 단행했으며 현재 구류되어 있는 미국 시민들을 전쟁포로로 여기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육자회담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중국과 러시아도 한반도에 미군의 역량을 확대하려는 미국 정부의 결정에 강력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지난 며칠간 중국과 러시아는 사드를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아닌 자신들에게 잠재적 군사 위협이 될 것이라 여기면서 남한의 사드 배치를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우리 양 교회는 오랜 기간 냉전 논리하에서 작동한 미사일 방어 체계를 반대해 왔습니다. 우리는 남한의 사드 배치가 단순히 대립적인 관점, 미국의 강화된 군사적 압력이 북한과 미국을 포함한 이웃 나라들 사이에서의 군사적 긴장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것에서만 고려되고 있다는 사실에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엔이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 조치 수위를 높이고 북한은 이에 맞서 미국과의 연결 통로였던 자신들의 유엔 대사를 소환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과 남한의 추가적 군사 압력은 분명 이 지역의 긴장을 한층 고조시키고 급기야는 중대한 군사적 충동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두 분께서 미사일 방어 체계를 해외에 유지하면서 발생할 막대한 비용에 대해 미국 납세자들이 부담해야 할 심각한 경제적 대가에 관해서도 고려하기를 요청합니다. 남한의 사드 배치는 현재 더디게 회복되고 있는 미국의 경제적 상황하에 미국 납세자들에게 약 1.8조 원의 추가적 경제적 부담을 주게 될 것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실험을 막지 못할 뿐 아니라 세금까지 낭비하게 될 사드 배치는 합당치 못한 일로 사료됩니다.
우리는 귀하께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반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기를 바랍니다. 이 결정은 대한민국 내 정치적, 사회적 분열과 긴장을 야기시켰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 양 교회와 협력하고 있는 PROK 기장과 NCCK는 강력하게 이 결정을 규탄했으며 우리 양 교회가 대통령과 국무장관에게 반대 의견을 천명하기를 요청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2015년 6월 18일에서 22일 오하이오 콜럼버스에서 열린 제자교회 총회와 2015년 6월 26일에서 30일 오하이오 클리브랜드에서 열린 연합교회 총회는 동북아시아에서의 평화와 비무장 모델 구축을 위해 한반도 내 도발적 군사훈련의 종료, 군비 지출 삭감, 그리고 한반도 내 핵무기 제거를 위하여 헌신할 것을 천명했습니다. 고조되고 있는 한반도의 군사압력과 도발적 상황에 직면하여 우리는 미국 정부가 외교적 해결을 우선시하는 정책을 추구할 것과 특별히 한반도 평화조약 체결을 우선적 목표를 설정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양 교회는 모든 이들에게 정의로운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위해 노력해왔으며 동북아 지역 주민들의 안녕을 위하여 동반자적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대통령과 국무장관께 미 정부의 대한민국 사드 배치를 신중히 고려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으로 이 편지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나라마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라. 민족들은 칼을 들고 서로 싸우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서 2장 4절 말씀. 2016년 7월 18일 미국 제자교회 총회장 샤론 와킨스 목사.
미국 연합교회 총회장 존 도라웰 목사 대독.